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완동물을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구입? 아, 분양을 했어요. 요 알, 요 알에 이렇게 닭이 들어있죠? 네, 이거 흔한 닭이 아닙니다. 바로 <laughs> 이 가면을 딱 입히면, 아, 뭐야. <laughs> 아, 집이, 집이 많이, 괜찮, 괜찮아, 괜찮아. 아, 이게, 이게 나중에 인테리어 공사하려고 한 거지? 뭐, 어, 뭐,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친구를 제가 두 마리를 또, 어, 터질 것 같은데요? 너, 너 좀 나가봐. 너 좀 나가봐. 그래서, 아, 어! 어, 성공했다. 이 두 마리를 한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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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엔티가 필요해. 티엔티를 제가 먹이를 줍니다. 그러면은 애들이 좋아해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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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나왔다, 나왔다! 어, 애기가 나왔어요. 야, 이거를 또, 요 애기를 키우려고 이렇게 <laughs> 제가 집을 폭파까지 시켰는데, 어, 여기, 여기 닭 한 마리 더 있다. 이걸로 좀 해야겠다. 어, 이거 안 되는 거야, 얘는? 어, 되는 거 같은데? <laughs> 어, 됐는데요? <laughs> 아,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퀸톨입니다. 야, 되게 웃긴 또 오프닝을 하나 찍었는데, 이렇게 귀여운 이제 크리퍼 치킨 모드를 사용해서 친구들이랑 이번에 알까기 피브이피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아!
뭐야?
<laughs> 야.
<laughs> 아까, 아까 태경이를 제가, 어, 크리퍼 닭으로 변신시켜가지고 폭파가 되네요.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laughs> 해보려고 하는데, 이 전장 가운데서 저희가 이 준비한 요 크리퍼 치킨 에그가 있어요.
예예예.
크리퍼 치킨 에그.
오.
다 준비가 됐나요?
예예.
예.
네, 준비됐습니다.
어, 이거 많이 꺼내야 돼. 이거 많이 쓸지도 몰라.
이거 근데 이 게임 모드로 하나요?
어? 아니요?
예.
당연히 넘버 원으로 하셔야죠.
예.
저도 바꾸겠습니다.
저 본인은 안 하신 것 같은데.
어, 나 <laughs> 아직 안 했어. 나는 풀 세트으로 일단 맞추겠다. 맞추지 않았겠다. 와, 잠깐만! <laughs> 아, 왜 그래?
아, 아깝다.
<laughs> 어, 뭐라고? <laughs> 어, 아, 여기서 그래서 이제 팀을 나눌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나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그, 뭐죠?
네. 디스펜서.
그쵸.
네.
양털을 한번 뽑아보죠. 어, 뭐야, 뭐야, 벌써 뽑았어?
빨간색 나랑
더 파란색.
나 나 나 나 나.
와, 파란색이다! 예!
어.
이겼다!
예, 이겼다.
<laughs> 아직도, 아직도 피브이피 최강자인가?
슥.
이거나 뽑아봐. 뭐
뭐야, 나 버튼
버튼
뽑을 게 없는데?
사라졌어요.
사라졌어.
버튼이 없는데?
게임 끝!
이 대일, 이 대일.
게임 끝.
<laughs>
나는 관전자.
예.
아니, 뭐, 뭐, 그거 아니고, 오류인 것 같고, 다시 만들어졌네요.
그래서 팀 나눠서 뭐해요?
뭐 하나요?
어? 팀 나눠서 알까기를 할 거예요.
네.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 다들 알지?
몰라요. 설명해 주세요.
<laughs> 스피드웨건.
모르는데요?
아, 아. 이게 바둑판 같은 장소에서,
뭔데요? 네.
네.
어, 원래 엄지손이나 <laughs> 검지손으로 알을 이렇게 때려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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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가지고,
아, 네.
알겠습니까? 때려가지고
이래가지고 뭐요, 뭐요.
아래 때려. 아니 뭐요?
<laughs> 이 판 밖으로 보내는 게 목표예요. 근데
예.
아하.
판 밖으로 보낸다고.
이번에는 이제 바둑알이 바로 우리, 저희가 되는 겁니다.
아하.
팀별로. 이해가 되셨나요?
예.
오케이, 오케이.
어허. 엠, 엠돌아, 우리 피 좀 다 채워줄래? 어, 그 배고픔이랑? 나 걸어, 걸어 다니고 있어.
일단, 일단 우리 이쪽이야. 비콘 이쪽이야 우리.
어디 어디?
야, 우리 다 각각 사각에 있자.
아,
공평하게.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태경아, 그쪽에서
오케이.
너 절로 가.
엄호를 부탁해.
오케이.
오케이.
나 배고픔 좀 채워줘.
어, 어, 찼다.
오케이. 안 찼어.
좋았어. 준비됐는가? 갑자기, 아, 규칙이 변경됐어요. 이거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어, 죽는 거 말고 겜 모드를 써가지고
예. 게임 모드랍니까?
아하.
터뜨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떨어지는 게 목표예요.
오케이.
대신 날 날면 안 되죠?
나, 나,
어? 날 수 있어, 이거?
당연하지.
나 날면은
게임 모드로 날 수 있.
아, 겜모로 나는 거?
어떻게 떨어져 누나. <laughs>
<gasps> 그러네.
그러니까 그냥 걸어 다니기만 무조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래. 이거 양심에 맡기겠다. 자꾸 보였다 안 보였다 그래. 시야가 작아가지고.
오케이, 갑시다.
다들 준비하셨습니까?
예.
예.
갈게요. 삼, 이, 일, 고고고고고고!
야, 광클!
던져!
나!
으야!
와!
어, 킨토를 없애겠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 나 떨어져.
이게 꽤, 꽤 여러분 이 두께가 있어요.
으아, 광클!
오호.
야, 벌써 떨어져, 찬이 형.
와! 벌써 떨어졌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오, 기사 떨어졌다. 기사 떨어진다.
와!
형, 형, 왜 내 쪽이야, 내 쪽이야.
도도도도! 오, 나 날았어!
어. 저기, 저기, 나.
야, 맞지, 맞지, 맞지.
야!
아, 내 근처 쪽이다. 죽어라.
저기요, 저기요.
야, 짱 두꺼워, 짱 두꺼워.
오케이!
<laughs>
야, 나 떨어졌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뭐야, 이래.
뭐야, 이게.
아, 저.
아, 안 돼. 야, 한 명 떨어졌다. <laughs>
안 돼!
어디서, 뭐야, 누나 어디 갔어?
오케이, 오케이.
아!
벌써 죽었어.
살려줘!
야, 태경, 태경을 없애라.
저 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없애라.
살려줘!
이어서.
어, 어, 이거 위험해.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아!
안 돼! <laughs>
야, 그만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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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멍청아, 멍청아.
태경이 세개 밖으로 떨어졌어.
나 혼자 살아남았다.
모두 떨어지고.
아싸.
자, 비콘이가 이제 최종 승자가 돼서 비콘 찬이티비 승리를 거두게 됐네요.
요.
그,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어. 야, 근데 이거 너무 금방 떨어지는데? 나 다 떨어졌어.
아니야, 잘하면 안 떨어져, 누나.
아, 진짜. 아, 뭐야, 이거.
나, 나가 요즘 마크를 안 해서 그래.
<laughs> 완전 너무해, 완전 너무해. 그래?
감이 떨어졌네.
감이
아하, 하하. 이거를 좀 두껍지, 생각보다, 얘들아.
어.
좀 두꺼워서 한 곳을 잘 파면은 요렇게 생겨.
음, 괜찮네 이거.
아, 나 지금 이제 드디어 알 것 같아. 연습 게임이었어.
오케이, 오케이.
첫 파, 첫 판은 무조건 연습 게임이야.
어?
오케이.
연습게임이라고? 아, 뭐 찬이 형 뭐 우리가 쉽게 이겨주자 그냥.
봐주지, 다 봐줬어.
<laughs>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 시작할래? 아하하하.
아.
아.
아,
자, 그래서 두 번째 판은 뭔가요?
아, 예.
아, 연습게임 했잖아요.
아, 첫 번째 판이잖아요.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아, 어, 어.
무슨 소, 소리죠? 두 번째 같은 느낌인데.
<laughs> 아, 제가 아까 연습판을 했는데 깨, 겜 모드를 저 혼자 딴 걸 써가지고 어, 에러가 나서 이번엔 다시 제대로 된 첫 번째 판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또, 또 이겨주자.
오케이.
어, <laughs> 이번엔 확실히 알았어.
그, 그냥
나 확실히 알았어.
아빠 누나.
야, 킨톨, 킨톨 다굴.
누나는 그냥 뭐 혼자서 죽을 거.
뭐라고? 태경아, 나를 다가오는 지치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진정한 닭의 힘을 보여줘. 자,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이 형 플랜 A.
오케이.
우린 plan C다. 갑니다.
오케이.
삼, 이, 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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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고고고고.
오!
야!
뭐 많이 또 던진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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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퀸톨을 노려라.
야!
아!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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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얘네 왜 이래?
아!
좋아, 좋아, 서, 서로 붙어있다, 서로 붙어있다.
어, 나 날았어 또.
아!
저기 왜 자꾸 날아?
왜 이렇게 야, 날고 싶어
야, 태경을 없애라.
야, 비콘
본능적으로.
야, 뒤에 퀸톨 있어, 뒤에 퀸톨.
비콘 다굴.
야, 비코리 비코리 공격 비코리 공격 비코리
아,
비콘 비콘. 야,
공격.
넌 죽지 않는다.
야, 근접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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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 일, 일 대 일 죽여. 아, 아!
와! <laughs> 모두 죽은 것인가?
어, 찬이 죽었어.
나이스.
이야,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게 바로 진정 <laughs> 알까기의 승자
야.
한번 봐줬다 우리가.
김퀸톨 되겠습니다.
에이.
아, 한번 봐줘 진짜.
야, 야, 알까기 이렇게 하는 거 알겠어 얘들아? <laughs> 진짜
클라스.
오케이, 오케이.
알을 깠어 제대로. 많이도 여러분 알을 던졌는데 어쨌든 첫 번째 승리를 이렇게 거머쥐었네요. 삼 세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죽이는 걸로 합시다.
<laughs> 아, 왜 이렇게 죽이고 싶어해?
아, 누나 죽이고 퀸톨
떨어지는 게 목표라니까?
누나 죽.
죽이고 싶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어어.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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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알까기는 한 턴씩 돌아가면서 하는데, 그치?
어차피 떨어져 죽잖아 여기서.
그쵸?
그치?
근데 이걸 한 턴씩 돌아가면서 하면 언제 끝나요?
오케이, 오케이.
그니까 안 끝날 것 같아.
<laughs>
<laughs> 안 끝날 것 같잖아. 너무 두꺼워서.
예, 예.
어, 알겠습니다.
그냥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 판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예.
엠돌이가 복사를 해놔서 거기로 티피를 해줄 거예요. 여러분들 기다리십시오.
예.
와 있는데요 이미.
어? 나만 왜 아- 엔도라 왜 나는 여기야? 엔도라! 나 여기 있어! 나도 데려다줘! 됐다.
어, 뭐야?
어.
제가 티피 시켰습니다.
뭐야?
어, 뭐야? 어?
후후.
갑시다.
갑시다.
찬이가 못해. 찬이 다굴.
아, 그래? 알겠어.
아, 내가
<laughs> 야, 그러면
찬이 형이 지금 형 퀸톨 누나를 마크하라고 형이.
어? 나 마크 하고 있는데 지금?
마크 마크하고 아니
마인크래프트. <laughs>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는데?
그 얘기할 것 같았어.
마크 말고 마크를 하라고.
찬이라면 그 얘기할 것 같았어.
그래, 마크 하고 있다고. 마인크래프트.
그러니까 마크 말고 마크 하라고.
지금 마크, 마크 하고 있잖아 지금.
그 마크 안에서 마크를 해. 오케이?
네? 오케이, 일단 고. <laughs>
아, 커피 마셨어.
오케이 고.
카페인 충전했어. 자, 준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커피 끊어 좀.
어, 어? 갑니다. 삼, 이, 일, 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야, 죽여라 킨톨.
오케이 오케이. 저기 치킨 먼저, 치킨 먼저, 치킨 먼저.
저기 저기 찬이 다굴, 찬이 다굴.
달굴, 킨톨 달굴.
우후! 비콘, 비콘 나고, 우후!
찬이 다굴, 찬이 다굴.
떨어져라, 떨어져라 킨톨, 떨어져라.
찬이 다굴, 찬이 다굴.
아, 뭐야, 망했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진짜 바보야.
아니, 잠깐만, 잠깐만.
누나 왜 날아?
잠깐만, 잠깐만.
찬이 다굴, 찬이 다굴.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
지금 살려주세요.
안돼, 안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못 떨어진다 여기.
됐다.
아, 아,
<laughs>
아!
야, 퀸톨, 퀸톨 해야 돼, 퀸톨.
퀸톨 죽었어.
죽었어?
잔인하군, 잔인하군.
일 대일, 일 대일.
뭐 일 대일이야?
야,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얘들아?
아, 일 대일 상황.
일 대일 상황.
아!
오케이.
<laughs> 이야, 찬이가 마지막에 또 살아나오면서 찬콘
야, 잘했어 라이코스.
라이코스? 이 자식이?
팀이 또 네, 승리를 거머쥐게 됐네요.
<laughs>
잘했어.
야, 축하. 자, 여러분들 마지막 판 한번 소감을 들어보죠.
예?
자, 마지막 판이니까 <laughs> 이거, 이거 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네. 지면 지는 거죠.
이제 지면은 퀸톨 누나가 소고기 쏘는 걸로 하지.
아, 맞아, 맞아.
아니, 우리 그럼 나만 안 좋은 거잖아.
우리가 지면은 퀸톨 누나가 돼지고기 쏘고, 누나가 지면 이제 소고기 쏘고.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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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 누나,
예, 고, 고!
뭐가 그거야, 뭐가 그거야.
누나가 지스타 때 소고기 쏘기.
이상해, 이상해. 뭐야, 이상해. 뭔가 손해보는 기분이야.
지, 지스타 때 소고기 쏘기.
뭐야, 아니 돼지 소고기 쏘기 싫으면은 이기시든가.
지스타 때 뭐 먹을지 난 알고 있어. 지스타 때 우리 돼지 먹을 거야.
누나 이기면 되잖아.
그래, 이기면 되네.
어.
이기면 되지야.
대표님 아버님이 사주신대.
뭐라고?
자, 여러분들.
누구 사준다고?
자, 세 번째 판.
예.
돼지를 먹을까, 소를 먹을까? 저도 몰라요. <laughs>
자, 퀸톨 누나가 지면 소를 먹고요.
이런 불공정한 거래 같은 이라고.
저희가 지면 돼지를 먹습니다.
와.
오케이.
어, 와, 와, 와.
와. 빨리 하, 빨리 하죠, 빨리 하죠.
<laughs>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합시다. 빨리 합시다.
뭐 피자 사주면 되겠죠. 돼지 피자 사주면 소 피자. 어쨌든 갑니다, 여러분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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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세 번째 판 마지막 판. 과연 누가 성공을 거둘 수, 어, 이길 수 있을지 여러분들 시작하도록 할게요. 삼, 이, 일, 고고!
어!
이거 소고기래, 소고기래, 소고기. 퀸톨 잡아.
소고기야!
아니야, 돼지, 돼지는 고기로 사줄게.
퀸톨, 퀸톨 잡아, 퀸톨 잡아.
돼지는 고기 사줄게.
퀸톨 공략!
태경아! 아, 태경아!
퀸톨 공략! <laughs>
망했어!
죽었다.
아, 태경!
야, 벌써 죽었어?
얘 미안해.
야, 더블 어택, 더블 어택!
<laughs> 리얼리 미안.
그렇대.
야,
아, 찬이의 소고기 공격이 너무 강했어.
어, 떨어져.
아하하, 뭘까, 뭘까?
고마워.
예.
아,
와, 태경이 살았다! 태경이 살았다!
저,
아, 위험해, 위험해! 아! 와!
안 돼. <laughs> 소고기.
이겼다!
어, 이겼네? 이겼네?
우리가 이겼어.
이게 이긴 거야?
야, 졌어.
간만의 차인가요?
네, 반반의,
네, 졌.
어, 동시에 떨어졌는데 태경이가 조금 더 일찍, 몇 초 정도 일찍 떨어져서 어, 결국에 어
반반의 차이로 졌. 누나가 소고기를 쏘게 됐어요.
와.
와.
시청자, 시청자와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지켜야
<laughs> 이상한데? <laughs>
진짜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한데?
이거 녹화할 때 자르면 진짜 양심이 없습니다.
어? 아, 자를 수 없는 수준으로 너네가 많이 말했어.
소고기, 소고기,
<laughs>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아니, 무슨 랩, 랩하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뭐든 여러분 뭐 소든 돼지든 뭘 사줄게요, 애들.
와, 뭘 사, 아니, 확실히 얘기해야지 누나.
야, 확실하게 이야기해야죠.
아, 그런 건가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어, 아무튼 알까기 컨텐츠가 잘 마무리가 된 것 같네요.
사드리겠습니다, 빨리.
어, 아주 친구들이랑 오랜만에 또 pvp 하니까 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 어, 이런 식으로 이 모드를 적용해서 이제 귀여운 크리퍼 치킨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터지는 알을 던져서 하는 게임이 또 나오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굉장히 좋았던 것 같네요, 여러분들.
저희도 좋아요.
어?
소고기를 먹는다는.
소고기라니.
<laughs>
여기 꿀알바가 있네. 누나 다음에도 불러줘.
어?
<laughs>
<laughs> 아니 이상한데 이거.
누나 컨텐츠 할 때마다 소고기 걸면 내가 갈게.
어, 어, 어. 그, 그, 그래. 어, 뭐, 뭔가 이상하긴 한데 여러분 어쨌든 재밌었네요.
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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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